마지막입니다. 하다가 미운 건 오히려 나였어. 이렇게 끝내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과연 악보에 있냐 이거죠. 없어요. 그럼 어떻게 했느냐? 만들었느냐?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기타 포기하지 않게 만드는 남자 오브리킴입니다. 자, 저는 이제 항상 독학을 강조하는데요. 저도 이제 중학교 때부터 기타를 이제 쳤었고, 뭐 전공을 하면서 막 이렇게 하루 종일 연습한 게 아니고, 뭐 이렇게 학교 생활도 하다 보니까 연습도 안 하게 되고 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직장 생활 하다가 보니까 또 뭐 안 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시간만 좀 많이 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기본기도 없고 이렇게 해서 시행착오를 상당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는 좀 더 시간을 좀 더 아끼고 이제 핵심만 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드리는 컨셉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전에 제가 친구랑 같이 기타를 치면서 제가 이제 뭐 이렇게 어떤 플레이를 하면서 하니 이제 보여주니까 친구가 어우 멋있다, 그거 어떻게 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친구는 그 같은 곡을 사실은 했었어요. <laughs> 했었는데 막 이렇게 악보 보고 열심히 한 친구였거든요. 근데 그 곡에서 머무르지 않고 이제 다른 곡을 하면은 이제 또 새로 익혀야 되는 그런 악순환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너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좀 창의적으로 하냐 이렇게 저한테 묻길래, 아니 예전에 그 여기서 나왔던 거를 좀 따서 이렇게 했다 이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 그 곡에는 그쪽 그것만 맞는 거 아니냐. 왜 그 곡에다가 막 아무거나 집어넣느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게 상당히 듣기 좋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게 뭐 음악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그게 맞니 안 맞니 그거는 두 번째 문제고요. 그건 이제 뭐 전공이나 이제 교수들이 뭐 그건 이제 생각할 문제고, 우리들은 어떤 곡을 카피를 하면은 그 곡을 이제 막 아무 데나 한번 집어넣는 연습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것이 저의 실력을 가장 상승시켜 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이제 오랫동안 이제 음악에서 제 나름대로의 어떤 이제 노래의 어떤 삐린이라는 삐린을 좀 정리를 한 게 있거든요. 그 오랫동안 이제 하다 보니까 아, 요거 어떤 곡에 뭐 이 곡에도 요거 너무 좋고 저 곡에도 너무 좋겠구나라는 것들이 좀 몇 개가 생겼어요. 그걸 이제 자기 자신만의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한번 어떻게 접목시키는지를 한번 요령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아무 곡에서나 한번 적용을 해보시고 자기 자신의 실력으로 만들어 가시는 거를 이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뭐 이 코드가 이제 기타 소리가 좋으니까 이 코드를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그래서 어떤 곡이든 좋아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곡을 뭐 일단 E 키로 한번 통일을 해봅시다. 키는 뭐 C키 곡도 E 키로 만들 수 있고 G키 곡도 키를 내리면 E 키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E 키로 일단은 하고 조금 이런 곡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시는 산울림의 회상이라는 노래에서 마지막 부분을 이제 어떤 식으로 나만의 기타 방식으로 바꾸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미 그대 돌아서 있는 걸 넘어가고 혼자 어쩔 수 없었지. 이제 마지막입니다. 하다가 미운 건 오히려 나였어. 이렇게 끝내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과연 악보에 있냐 이거죠. 없어요. 그럼 어떻게 했느냐? 만들었느냐? 아니에요. 이런 느낌의 어떤 연주곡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거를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그래서 이거를 그냥 아무 곡에나 한번 넣어봤어요. 일단 어울리든 안 어울리든 그냥 무조건 넣었어요. 안 어울리면 독특하게 들리고 어울리면 뭐 다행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장난식으로 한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생각도 나요. 막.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너무 잘 아는 곡에서 예를 들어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빛 따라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 어울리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코드만 맞으면 일단 무조건 해봤어요. 이렇게 하다가 안 어울리면 안 해, 뭐 별로네 이렇게 생각하고 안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카피하는 거 좋아요. 막 카피도 하고 악보 보고 하세요. 하지만 그 악보 보고 카피한 거를 그 곡에 한정시켜서 끝내버리면 여러분들 실력은 절대 늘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없이 카피하고 연습한 곡이 사실은 그렇게 피와 살이 되진 않아요. 그래서 카피한 것 중에서 마음에 드는 어떤 라인이라든지 우리가 흥얼거리는 거 있잖아요. 노래에서도 막 이렇게 흥얼거리는 거 있잖아요. 기억나는 멜로디. 그것이 나중에 또 작곡의 소스로도 쓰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정리를 했는데 우리 부록에 보면 그 릭 정리, 자주 활용되는 릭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악보에 보시면 예제 10번이고 일단은 가르쳐 드릴게요. 이 키에서 여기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슬라이딩 하고요.
같이 해도 돼요. 이렇게 악보에는 요거지만 근데 표현하기 힘드니까 같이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반음 떨어지는데 이게 무슨 뭐 화성학적으로 맞느냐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약간 chromatic적으로 내려간다고 해석해도 돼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1번 손가락으로 내려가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hammering으로 그러면 이렇게 끝내면 되겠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카피해서 좋아하는 것들을 리스트를 자꾸 자꾸 쌓아나가고 악보화시키거나 아니면 기억해 두는 것을 추천하지만 그 정도의 어떤 열정이 안 되시는 분들 아니면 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요 교재를 가지고 강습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강습 교재만 잘 따라오셔도 오브리를 마음껏 다 즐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만약에 또 응용을 하면 요건 조금 이제 다른 느낌인데 1번 줄을 안 치고 1번 줄 치고 3번 줄을 한 번 더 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 하고 1번 줄을 두 번 치지 않고 3번 3, 3, 한 번 더. 그래서 이렇게 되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너무 악보에 똑같이 치려고 하다 보면 이걸 절대 허용하지 않아요. 이게 아니고 요거잖아요 선생님, 왜 악보대로 안 쳐요? 이렇게 뭐 하시는 분들은 어떤 발전이 안 돼요. 그래서 꼭 마지막에 요거 이까지 안 떨어져줘도 그냥 내가 요렇게 해도 되거든요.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실수로 뭐 안 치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은 연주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주를 할 때 좀 더 자유로웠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자유롭게 뭐 여행을 떠나도 좋고 라라라나나나 생각나 yeah, yeah. 이렇게 해도 되고, 그 곡이 되게 엄청나게 많거든요. 심지어도 뭐 발라드 곡에서도 그냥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예를 들어서 발라드는 아니지만 이런 건 어떨까요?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나라나라라라라 바로 그대 바로 나라란 사랑 하다가 마지막으로 야 이런 식으로 엔딩을 이제 좀 기억해 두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사랑 이렇게 끝내시잖아요. 통기타 치시는 분들. 근데 내가 하나만 익혀도 똑바로 안 쳐도 이런 식의 진행만 알면 되죠. 네. 아니면 이제 원래 코드는 요거거든요. G 샵 마이너, F 샵 마이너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너무 할 게 많아요. 자, 그래서 핵심은 여러분들이 카피를 한 거를, 즉 여러분들이 수백 곡 수천 곡을 카피하고 연습했는데도 실력이 늘지 않는 이유, 매번 새롭게 곡을 해야 되는 이유가 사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생각해 보시고 제가 말한 것이 어떤 뜻인지 잘 기억하셔갖고 연습을 좀 가볍게 해보시길 바라고요. 교재는 신청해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요거는 제가 연습용 기타인데 소리가 나쁘지 않죠? 그렇지만 좀 작은 바디라서 그냥 여행용으로 저는 자주 쓰니까 필요하신 분 비엘라 토고 기타 연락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